유상범 의원 나오셔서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한테 인사 안 하시나요?
인사 받으실 만큼 행동만 해주시면 인사하죠, 제가.
그러면 인사하셔야지.
아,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사과시키셔야 됩니다. 사과하세요! 다 하셨어요? 시작하겠습니다.
국회의원의 양심을 가지고 표결에.
인사 안 하고 가세요? 뒤에도, 뒤에도 인사하시죠?
인사는 존경심이 들어야 하는 겁니다.
네, 최 교수님, 이제 영상에서 어, 저희가 봤다시피 국민의힘 의원들이 서로 약속을 한 것 같아요.
네. 글쎄, 그런, 그런 것 같습니다.
국회의장한테 인사하지 말자 이렇게요. 네,
근데 저 부분이 말이죠. 유상범 의원 꽤 점잖은 분인 줄 알았는데 인사를 하고 그런 다음에 조곤조곤 논리적으로 따지면 될 거 아니에요.
네, 예,
하고자 하는 말을 지금 필리버스터에 나와서 발언하는 거니까.
네, 네,
국회의장에게 인사 안 한다고 무슨 더 발언의 그 무게가 더 올라갑니까?
음,
저렇게 하니까 이 자꾸 아까 이, 이 지나간 얘기입니다만 정신 나간 이런 말을 하더라도 야당 의원들이 함부로 또 하는 겁니다.
아,
이럴 때는요, 그 뭐 유명한 얘기 있잖아요. 오바마가 했던 얘기. 상대방이 저열하게 가도 우린 품격 있게 가자.
네.
왜 그거 왜 못하죠? 아니, 상대를 존중하고 상대한테 낮출 때 자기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건 뭐 여러 고전에 나와 있는 얘기고, 우리가 일상사에서도 나이 젊은 사람한테 우리가 깍듯하게 하고 나이 말 높인 이유가 뭡니까? 내가 존중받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최 교수님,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국민의힘 의원이 국회의장한테 가지고 있는 불만은 여야 합의도 없는 특검법을 왜 상정했느냐 이겁니까?
예. 예. 아, 없는데, 글쎄, 그, 제 얘기, 그, 그거를 얘기를 하라 이거예요.
네.
그런 걸 따지고 당 차원에서 논평을 내고 말이죠.
네.
국회의장한테 항의할 수 있어요.
예.
근데 그것과 왜 인사를 안 하냐 이런 얘기. 인사를 안 하는 거 가지고 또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문제의 본질은 전혀 딴 데 두고 국회의장에게 최소한의 예의를 표시해야죠. 국회의장은 어쨌든 국회에서 뽑은 거 아닙니까? 물론 민주당 출신이긴 합니다만 대한민국 국회의 의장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럼 반대로 말이죠. 대한민국 대통령에게 민주당 의원들이 예의를 안 갖추면 국민의힘 의원들이 가만 안 있잖아요.
네.
똑같은 논리예요.
예.
그런 걸 우리가 내로남불이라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네.
상대에게 품격을 갖추고 상대에게 자세를 낮출 때 내가 존중받는 겁니다.
네.
내가 남한테 예의를 갖추는 게 내가 더 존중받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네.
남을 더 예우하는 게 말이죠. 왜 그런 걸 모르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 유상범 의원이 저러니까 다른 의원이 또 그러잖아요.
네.
아까 제가 민주당 내 그 강성 지지자들에게 어필하는 그런 문화가 있다, 정서가 있는지 모르겠다 말씀드렸는데 국민의힘 내부까지 저런 정서와 문화가 또 확산되는 건지 이건 뭐 이런 얘기 백날 해봐야 소용없는 얘기입니다만 정말로 한심해요, 정말. 왜 저런 문제가 자꾸만 논란이 되게 만듭니까? 인사 깍듯하게 하고 또 아주 질타하고 이거 왜 안 되나요?
난 저건 이해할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항의를 하는 방법은 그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성명을 내거나 논평을 내서 하는 방법이 있고 상징적으로 항의를 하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왜냐하면은 지금 국회의장이 이번에 이거 사상 초유입니다. 그 대정부 질문할 때는 다른 안건 상정 안 해요.
네. 네.
대정부 질문은 다 그, 그거 얼마나 중요한 이야기입니까? 각 그 정치 경제 분야별로 다 국정에 대해서 하고 있는데, 근데 그 다른 안건 상정 안 하는 게 관례인데, 이 최, 어, 워낙 얼마나 급했으면은 뭐 당, 다른 그 당 지도부가 그렇게 급하게 하는 걸 느끼고 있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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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상정을 한 겁니다. 그러면 대정부 질문 자체에 차질을 빚게 한 거예요.
네.
그리고 어, 경제 분야는 대정부 질문 하지도 못했잖아요.
네.
그런 상황이 여태까지 없었습니다.
네.
다른 안건을 특히 특검을 그 어떻게 보면 현 정권을 겨냥한 특검법을 성, 그 통과시키기 위해서 대정부 질문 하나를 삭제해버리는 이런 상황이 왔으면은 상징적으로 저것을 저렇게 해서 국민에게 알릴 필요도 있다고 보고, 가령 예를 들어서 그럼 윤석열 대통령이 시정연설을 하러 갔는데 전부 외면하고 그래서 피켓 시위하고 이런 것은 또 민주당이 했던 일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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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 저것은 저는 물론 뭐 그 인사를 목례 정도라도 하고 이렇게 항의를 하는 그런 방법도 있었겠지만 어떻게 굉장히 이게 심각하다고 보기 때문에 상징, 상징적인 항의 방법도 저는 병행을 했다고 봅니다.
네. 네. 상징 행동으로도 볼 수 있는 것 아니냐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아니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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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리가 있는 말씀이에요.
네.
그런데 이 관행과 관례, 전통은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네.
우리 국회가 도대체 뭐가 저렇게 안 돌아가는 이유가 이런 관행과 관례가 있는데 그걸 수시로 어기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지금 지난번에 보세요. 법사위원장, 운영위원장도 민주당이 독차지했잖아요.
네.
그 관례와 관행에 어긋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법대로 한 거예요. 그것도 이제 항의 표시로 한 거 있을 수 있어요. 민주당이 그런 논리라면. 그러니까 이거 할 말이 많아져요. 이렇게 된 말이죠. 양쪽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피켓 들고 국민의힘이 피켓 들고 보이콧하고 다 잘못된 거죠. 그걸 고치려면 말이죠. 어느 한쪽이 뭔가 악순환의 고리를 좀 끊어줘야 돼요. 항의 표시 할 수 있죠. 그럼 아예 국회 안 들어가면 돼요. 이럴 때는 말이죠. 저런 것들은 인사하고 목례한 다음에 얘기하자 이런 게 그래야지 국회에 오랜 우리 국회가 유지해왔던 관행, 전통 이런 것도 유지되는 거 아닌가요? 법으로 안 되는 게 유지되는 게 관행과 관례입니다. 그 국민의힘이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근데 왜 저 저렇게 사소한 문제 가지고 또 논란이 되게 하냐 이런 얘기예요.
네.
제 얘기는.
자, 그래서 이제 예, 지금 어, 최 교수님께서 관행과 관례를 얘기해 주셨는데 이번 주 국회 일정은 원래 어제, 에, 그제 어제 오늘 어, 사흘 동안 대정부 질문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첫날은 정치, 외교, 안보, 통일. 이제 둘째 날 어제는 이제 경제 부문, 오늘은 사회 부문, 이제 이건데요. 어, 국회의장이 채 해병대원 특검법을 갑자기 상정을 해버리는 바람에 그런 대정부 일정이 뭐 그제부터 어제 오늘의 일까지 온통 다 취소되고 어, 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들이 다 퇴장을 하고 이런 파행을 겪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무엇이 관행이냐, 두 분이 어쩌면 같은 이야기인데 이제 또 다른 방식의 이야기를 주셨습니다. 누가 먼저 관행을 깨는 거냐? 인사를 하지 않은 것이 먼저 깬 거냐? 아니면 대정부 질문을 다 취소시키고 특검법을 상정한 것이 관행을 깬 거냐? 뭐 이런 논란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께서 오늘 저희가 보여드린 영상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요?